들판에 집 한 채가 서 있었습니다. 지나가던 나그네들이 문을 두드리고 하룻밤 쉬어가기 위해서 주인을 찾았지만 아무리 두드려도 인기척이 없고 또 집에 들어가 보았는데도 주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가지런하고 또 질서 있게 정리되어 있는 가재도 보고 또 이렇게 식탁에 놓여져 있는 음식을 보니까 그것은 사람이 당장 보이지는 않아도 분명히 누군가가 살고 있는 집이 틀림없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광활한 우주도 눈에 보이는 주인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주는 일정한 법칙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세포에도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광활한 세계가 들어있습니다. 이와 같이 잘 정돈된 주방을 보면 그 집 주인을 알 수 있듯이 만물이 공존하고 조화롭게 운행되는 것을 보면 주인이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것은 오히려 억지에 가깝습니다. 무엇보다 사람의 시력과 경험과 지성이 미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기 때문에 그가 안 계시다고 단정하는 것은 이치에도 맞지 않습니다. 물건을 만든 분이 그 물건 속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만든 이는 그 만든 것보다 크기 때문에 그 만물 밖에 계셔야 하는 것이 맞는 것이지요. 차라리 만물 안에 있는 놀라운 지혜와 능력을 보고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라고 깨닫는 것이 이치에 맞겠지요. 그리고 눈으로 본다는 그것도 사실은 그대로 존재하는 것도 아닙니다. 일단 사람의 시력이라고 하는 것은 참 보잘것이 없습니다. 너무 어둡거나 밝아도 볼 수 없고 멀거나 가까워도 볼 수 없고 크거나 작아도 볼 수 없습니다. 자라보고 놀란 사람은 솥뚜껑을 보고 놀란다고 말하는 말이 있듯이 사람은 무엇을 본다라고 말할 때 지금까지의 경험을 가지고 그 사물을 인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지금까지 경험된 것을 총화가 그, 그것이 무엇인지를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경험을 일반화하여 그것을 사실로 믿으려고 왜곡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사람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정당하지 못하고 결정을 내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려면 최소한 사람은 하나님과 동등한 수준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을 모두 돌아다녀 봐야 되고 우주를 모두 조사해 봐야 되고 바닷속도 들어가 봐야 되고 산 꼭대기도 올라가야 되고 과거도 가봐야 되고 미래도 들어가야 되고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다 알아야 됩니다. 사람의 마음도 들여다봐야 되겠죠. 그러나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가진 지식은 극히 제한적일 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단정하는 것은 무모한 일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결론을 가졌습니까? 충분한 지식을 가졌을 때입니까? 혹은 미성숙했을 때입니까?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춘기를 지나면서 하나님의 존재 여부를 결론을 짓고 맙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자기들의 편협한 논리와 갖고 있는 특별한 나쁜 경험으로 인해서 섣부른 결론을 내리고 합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이해 속에 계신 분이 아니라면 진지하게 찾아야지 모르기 때문에 틀렸다거나 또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사실 그 의심스러운 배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사실 하나님이 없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법도 규범도 도덕이나 윤리도 양심의 소리도 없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사람이 죄를 짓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무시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이 진화론이라는 가설 뒤에 숨어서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확실히 사후세계는 사람들에게 전혀 알려지지 못하고 있었고 천국과 지옥이 존재하는 것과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은 절반의 사실로 엄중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성과 양심은 명백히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사실을 증거합니다. 위기를 만날 때 장엄한 대자연을 보고 한밤에 문득 깨어서 생각할 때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사람을 엄습합니다. 세상 어디를 가도 신을 부인하는 종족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려면 의지를 들여서 결심을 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자기 입장을 그리고 나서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최종적으로 가진 선택과 결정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이 따르게 됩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했는데 계시면 가장 끔찍한 결말에 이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다는 편에 서면 가서 보니 안 계셔도 별로 손해볼 것이 없습니다. 성경은 어리석은 사람이 스스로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사람에게 가장 소중한 운명을 진지하게 헤아려 보지 않고 다만 불편해서 거절하고 몇 가지 부정적인 기억을 앞세워서 창조와 진리를 배척한 것은 매우 우려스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감옥이 없기를 바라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거기 가야 될 사람 아닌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없기를 바라는 사람은 심판을 앞둔 사람일 것입니다. 지옥을 혐오하고 부인하는 사람은 다름 아닌 그곳에 가야 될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잠시 동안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부인한다고 해서 사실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 후에는 반드시 원치 않았던 불편한 현실을 맞아야 할 것입니다.